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무줄놀이 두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고무줄놀이 나비야 중급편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무줄놀이는 이렇게 길다란 고무줄을 뛰어넘고 뛰어넘고 밟고 꼬고 이렇게 발로 걸고 하는 식으로 해서 하는 놀이인데요. 자, 오늘은 그 중에 나비야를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비야라는 노래를 부르면서 하는 건데요. 자, 먼저 이 이렇게 섰을 때 왼쪽에 왼쪽 다리 있는 곳에 서주세요. 자, 그 다음에 나비야 나비야를 하나로 묶어서 할 거예요. 그래서 먼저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나비야 나비야 하는 거예요. 자, 어려워요? 자, 한 번 더. 시작. 나비야 나비야. 네. 자, 이제 그 다음에는 이리 날아 오너라는 또 똑같이 해요. 그래서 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쉽죠? 자, 한 번 더. 시작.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자, 이제 노래랑 해볼게요. 시작. 이리 날아 오너라. 자, 그럼 처음부터 해볼게요. 시작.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 오너라. 자, 이제 선생님이 오른발 왼발 오른발로 해드릴게요. 시작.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자, 이제 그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멈췄죠. 그 다음에 자, 잘 보세요. 호랑 할 때 또 오른발 왼발 그 다음에 밟고 이걸 또 하는 거예요. 네 번. 그래서 오른발 왼발 점프, 오른발 왼발 밟고, 오른발 왼발 밟고, 오른발 왼발 밟고. 자, 처음부터 해볼게요. 천천히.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점프. 하나 둘 점프. 하나 둘 점프. 오른발 왼발 밟고, 오른발 왼발 밟고. 이거를 반복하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노래랑 같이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그 다음 다시 꽃바람에 꽃잎도 방긋방긋 웃으며 참새도 짹짹짹 노래하며 춤춘다. 자, 이렇게 계속 반복하면서 나비야 노래에 맞춰서 고무줄 놀이를 해주시면 된답니다. 자, 여러분도 함께 고무줄 놀이를 해보세요. 안녕!